이번에는요, 이 왼쪽 오른쪽을 얘기하는 좌우 두 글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잘알.
이것이 바로 왼쪽에 있는 것이 왼좌자고, 이거 오른쪽 우자예요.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, 요것이 이 손이란 말이죠. 손. 요거 왼손이고 요건 요거 오른손이에요. 오른손. 예. 이것이 뒤에 변해서 이렇게 변하게, 또 우자가 아니라 이게 원래 손우자예요. 예. 손숫자에서 변한 건 손숫자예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건 뭐냐면 옛날에 이 공인들이, 노동자들이 담을 쌓거나 성을 쌓거나 혹은 뭐 할 때 땅을 다지는, 옛날에는 땅을 파는 것보다는 땅을 단단히 다진 다음에 주춧돌을 놓고 기둥을 세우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땅을 다질 때 쓰는 이 도구 가운데 하나인 이런 것이 아주 뭐 무거운 걸 달아가지고 연결을 해서 위에서 들고 쾅쾅 찢는 그런 도구예요. 이게 공자가, 이 공자가. 그리고 이것이 생략돼, 이 부분이 생략되어 버리고 여기 공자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도구와 손을 가지고 뭘 돕는다 이런 말이고요. 이 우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보면 손으로도 돕고 입으로도 돕는다. 도구보다는 어떤 이론이나 혹은 뭐 이런 걸 돕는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겠죠. 그런데 우자는요, 사실 오른쪽 우자는 약간 복잡해요. 왜 그러냐면 원래 모양에 보면 이렇게 된다가 여기 이 갑골문에 보면 이런 글씨가 있어요. 그래 이게 뭐냐면 신을 뜻하잖아요. 귀신을 뜻하잖아요. 이게 제사를 지내는 제탁의 모양이고, 제탁 위에 있는 저거 소나 뭐 이런 짐승의 고기 같은 거, 고기 뜻하고 이게 흘러내리는 피를 뜻하니까요. 그렇죠? 이게 그리고 이게 이 시자가 이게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제탁을 뜻하잖아요. 그런데 요 우자가 여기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 손으로 이런 제물들 고기를 요거 제탁 위에 갖다 놓고 입으로는 신이 자기를, 자기 종족이나 자기를 잘 돌봐주기를 바란다는, 도와주기를 바란다 이런 의미를 담은 거예요. 원래 뜻은 좀 복잡하죠. 예. 그리고 이거 생략되어 버리고 그냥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변한 겁니다. 우자로 변한 거예요. 그러나 이렇게 복잡한 걸 너무 지나치게 복잡한 걸 빼버리고 왼쪽 좌는 왼쪽 손과 이 도구, 공구죠. 공구. 그리고 오른쪽 손과 이론, 입으로 이런 뭐 어떤 이론을 혹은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알려주는, 둘 다 이게 뭐냐면 이 좌나 우나 둘 다 돕다는 뜻을 가지게 된 거예요. 원래 뜻이 돕는다는 뜻이에요. 예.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있으면 요거 왼쪽이고 오른쪽이고 이렇게 했는데 요것이 있으면 둘 다 돕는다는 뜻이에요. 그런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말이죠. 이걸 왼좌하고 이걸 오른우 이런 식으로 자꾸 쓰니까 할 수 없이 그러면 돕는다는 뜻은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다가 다시 사람 인자, 여기다 사람 인자를 붙여가지고, 예, 좌우 이렇게 해서 돕는다. 도울 좌, 그렇죠? 뭐 보좌관, 뭐 도울 우, 보우하사, 하느님이 보호하사 할 때, 그죠? 예, 여기 좌우 돕는다 이런 의미를 가진 글자를 다시 만들게 된 겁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방금 요 한번 다시 정리를 하면 이것은 왼좌, 오른 우, 그죠? 오른손 우. 이것이 또 왼좌에다가 이 도구를 가지고 뭘 돕는다, 그렇죠? 도울 좌, 이거 도울 우, 도울 우. 근데 이것이 변해서 이렇게 변하고 이것은 변해서 이렇게 변하죠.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, 그렇죠? 이게 원래 이게 왜 이게 이 둘 다 돕는다는 뜻인데 말이죠. 그렇죠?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왼쪽 오른쪽으로 이 뜻을 가진 왼쪽 오른쪽으로 계속 쓰니까 하는 수 없이 돕는다는 뜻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도울 좌, 도울 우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예. 6개의 글자. 요즘은 거의 쓰이지 않고 있죠. 이 글자는. 그렇죠? 이 글자는 뒤에 변화가 이 글자로 변해버렸어요. 또우라 그러지만 사실은 원래 손을 상의하는 뜻이고 원래 뜻은 오른손 우자예요. 오늘 좌우, 좌우 여섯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